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양은 찬송가 322장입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찬송가 322장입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아멘. 우리 함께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되어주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허탄하고 헛된 것에 빠지기 쉬운 저희들에게 성령의 지혜를 더하셔서 바르며 온전하고 그리고 진리인 것을 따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반드시 높여드려야 할 것을 높여드리고 또한 높이지 말아야 할 것을 높이지 말아야 하는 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우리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리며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변함없이 하나님만을 또한 섬기겠다고 약속합니다. 우리의 약속이 헛되지 않도록 주께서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우상만이 아니라 마음의 우상, 생각의 우상, 사상의 우상, 종교의 우상을 다 내어버리게 하시고 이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사랑하며 높이지 말게 하시며 무엇보다 거짓과 불의를 가지고 참된 것과 진리인 것처럼 그렇게 속이거나 속으며 살지 않도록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서로 돌아보며 위하여 기도하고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게 하시고 흠이 있어도 우리를 사랑하신 주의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죄인이면서도 먼저 사랑하신 주의 사랑을 실천하며 우리 서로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하여 헌신하고 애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사순절을 맞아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우리를 다져가며 하나님 앞에 나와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하며 우리의 믿음을 더욱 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중에 함께 이 묵상을 나누고자 기력을 주어 일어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 연약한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기 원합니다. 있는 힘을 다하여 주님을 찾고자 하는 그 마음을 헤아리시고 주여 그것이 헛되지 않도록 치유의 능력이 이 시간 사랑하는 우리의 성도를 감싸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의 공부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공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군무로 수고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간구하는 그러한 나라의 지킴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직장에서 수고하는 자녀들, 세상의 헛된 부귀영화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그러한 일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멀리 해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본인의 영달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곧 이 모든 자녀들이 예배자를 위한 그러한 일이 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열어 함께 먹습니다. 배부르게 하옵소서. 이 양식으로 우리의 정신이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의 영이 새롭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잠언 3장 5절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3장 5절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십자가의 은혜를 잊지 말고 주의 뜻 안에서 감사하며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똑같은 십자가 두 개입니다. 예, 귀걸이라고 하네요. <laughs> 어울립니까? 자, 이 십자가 우리는 늘 대할 때마다 이게 금이냐 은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이며 이 죄인을 하나님은 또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십자가의 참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사순절 11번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말씀의 5절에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 이 묵상의 주제를 삼고자 합니다. 자, 먼저 묵상집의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삶은 선택의 연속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삶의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거장들의 특징은 흔들리기 쉬운 상황에 놓였을 때도 기꺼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입니다. 그것은 철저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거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확실한 선택을 하라고 경고했으며, 예수님은 죽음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구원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피하고 싶은 고난이었지만 예수님은 그 선택을 통해 자신을 믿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셨습니다. 모든 선택의 기준이 자신의 명철이나 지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정할 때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예레미야 17장 7절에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의뢰할 수 있습니다.
한참 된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이 세대가 갖는 특징 가운데 하나가 선택을 잘 못한다는 겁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선택장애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쉬운 말로 아무거나 라고 하는 말이 그냥 입에 달려 있습니다. 뭐 먹을래? 아무거나. 뭐 입을래? 아무거나. 왜 이렇게 선택에 어려움을 갖는 걸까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선택해봐야 별 볼 일 없다는 거죠. 이거나 그거나 아무거나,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뭐. 예. 그러니까 저울질이 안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어느 한쪽이 좋다 나쁘다 뭐 이런 것이 없기 때문이죠. 또 하나는 좋은 것을 선택하고 싶어도 재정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또는 실력이나 내 능력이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선택을 이렇게 하기 어렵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여튼 선택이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 일이긴 한데 이런 짬뽕을 먹을래 짜장을 먹을래 하는 거는 중요한 선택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 삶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선택은 우리가 정말 고민하고 그리고 공부도 해야 되나요, 거기에? 하여튼 굉장히 각고 끝에 선택을 해야만 하는 그런 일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하나님에 대한 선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선택이 되었든지 우리에게 있어서는 선택하려고 할 때는 그냥 무조건 좋다고 다 선택하는 건 아닙니다. 그 좋다는 것이 기준이 사람들마다 다 다르겠지만 좀 더 비싸고 가치 있고 귀중한 거 맞는 말이긴 한데 그것이 과연 내가 그런다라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 좋을 것이냐, 그렇게 선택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저쪽에서 갑자기 어느 날 뜬금없이 누군가가 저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 내가 너에게 100억을 줄게 하는 것과 어머니께서 또는 형님이나 여러분을 잘 아는 누군가가 야, 내가 내일 너한테 20만 원 줄게 하는 것과, 물론 20만 원과 100억의 차이는 어마무시합니다. 우리는 당연히 어우 야, 낯선 사람이지만 100억 준다니까 가보자. 아니야, 내 아는 분이 20만 원 준다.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겠습니까? 마치 도박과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선택이 도박과 같은가 아니면 도박이 아닌 진짜 참된 선택인가, 그것은 많고 적음 또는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 가치의 큰 것과 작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것을 행할 수 있느냐, 그것을 얻을 수 있느냐, 이 선택이 분명하냐, 여기에 우리의 선택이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선택은 신뢰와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하나님만을 신뢰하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선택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을 선택하기 위하여 믿음을 가지라고 전하는 겁니다. 예수 믿으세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선택하냐 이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불편한 상황에서도, 전혀 아닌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그러려면 우리에게 신뢰의 조건들이 있습니다. 경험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도박 같은 신뢰지만 이 신뢰가 내게 계속 신뢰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계속 쌓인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가장 신뢰할 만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십자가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나 같은 자를 위하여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이 귀한 십자가의 은혜와 가치를 우리가 깨닫게 되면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죠. 우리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니가 우리에게 왜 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믿음이, 이 신뢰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말씀동산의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선택이 항상 하나님의 선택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를 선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읍시다. 끝까지 믿으십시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아버지의 뜻을 따랐습니다. 신뢰했다는 얘기죠. 우리도 내가 내 마음대로 되어지지 않고 우리의 일이 자꾸만 꼬이고 마음이 불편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 신뢰의 끈을 우리는 꼭 붙들고 있으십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복을 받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실 거라고 합니다. 나만 믿어. 너 여기 처음이지? 어서 와. 한국은 <laughs> 처음이지. 그 프로가 있던데요. 처음인 곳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신, 지도해 주신다면 우리의 길은 달라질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법이 우리에게는 익숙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을 선택하고 세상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선택하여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서 친히 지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운 길 안에서 귀중히 여김을 받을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